아, 너무 좋다.
조넨 오랜만.
언니 여기 앉으세요.
아, 그만.
우리 번개했을 때 만난 세리 언니.
나 이세리야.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언니 얘 아트 디렉터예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깔끔하다.
언니도 진짜 조넨 이쁘다.
잘 놀아?
조금. 언니 잘 놀아요?
나야 뭐. 어땠어?
조넨 잘 놀아.
우와, 진짜 졸라 멋있어.
야, 5대 얼짱 인정했잖아.
얼짱 출신이야?
아, 저 인천 5대 얼짱이에요. 우선 짐부터 맡길까요?
아, 그래 그래.
난 짐 없어.
짱구 오빠! 홀수 오빠들 많이 왔어? 태명 오빠들로 좀. 언니 뭐 맡길 거 있어?
어? 나 잠깐만. 아, 이거 나 이거.
우와.
우와. 저 어디 거지?
아, 그 베네피트 아니야. 고저스. 의열이가 쓰는 거.
우와. 우리는 에뛰드랑 미샤밖에 안 쓰는데.
너 담배 안 펴?
언니 저 따가리 있어요?
어? 못 피는데?
아, 언니는 뭐 피세요?
나 이거.
헉?
말레.
아, 저도 사실 말레 펴서 하나만 주세요.
아, 그래? 하나 펴.
나 말레 피잖아.
언니 편하게 피세요. 너 얼마 있냐?
나 지금 22,000원인가?
에이.
내가 3만 원 있으니까 그러면 기본.
언니가 낼게, 언니가.
그럼 언니, 저 여기서 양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양주? 양주는 남자가 주는 거 먹어야지, 이것들아.
어서 씻어서.
맥주 기본.
조선나사 먹으시다.
빨리 줘, 빨리.
어선일시 머서시 씻어서.
조선나사. 조선나사 머서 시시 써서 짜상.
짜장.
짜장.
오소나사 저선.
뭐라는 거야?
우수사상.
42세세.
가선시시 사장. <laughs>
42시세.
예?
소시지?
아, 안주로 소시지 먹자는 거야?
소시지?
아, 고마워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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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한 잔씩 하자 우리. 야, 우리 오늘 근데 이름 안 바꾸고 놀아?
당연히 바꿔야죠.
저희 하는 이름이 있어요.
뭐야? 뭔데 뭔데?
저는 원스타 한별.
저는 깜찍하게 규리.
그럼 나는 오늘은 다나?
아!
<laughs> 다나로 해볼게.
오, 조넨 어울려!
나 너네랑 동갑인 거야.
천상지희! 우리는 오늘 하나야.
진짜. 그럼 언니가 한마디 해주세요.
너네 이거 다 알 거야.
뭔데요?
우린 담배는 펴도 바람은 안 펴! <laughs>
야, 왔다, 왔다, 왔다. 잠깐. 오빠, 홀수로 맞춰줘. 아, 친구랑 같이 놀고 싶단 말이야. 아, 잠깐만.
야, 놀아 놀아!
아, 뭐, 나 혼자야?
즐겨!
뭐야? 진짜 의리 없다. 저랑도 같이 놀다가 가끔 남자들이랑 불러가면은 지 혼자 나가고 우리 진짜 없어.
야, 오늘은 그냥 따로따로 놀아도 서로 찾지 말자. 응?
아, 근데 언니 잘 됐다. 왜냐면 지금 짝수 오빠들이 많이 온 걸로 알고 있거든? 우리 딱 2대2로 놀면 딱이잖아. 언니랑 나랑 딱 둘이 해가지고.
괜찮은데?
<laughs> 왜냐면 또 유머 감각도 있고 언니도 원하던 재밌고. <laughs> 언니 룸 가서 그 양주 얻어먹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룸으로 가자, 룸으로. 양주 완전 먹는 거지?
진짜? 하고
양주 먹.
야, 씨발.
아,
왜 벌써야?
아니, 부천공고 오빠들, 아는 오빠들 많아가지고.
부천 아는 사람 만났어?
아, 거기 오빠들이랑 좀 안 좋은 기억 있어가지고 그냥 미리 왔어요.
아, 최악이다.
응, 최악이었어요. 아, 여기선 진짜 그 아는 사람이 많아요. 아, 진짜
딴 데 부킹 가면 되지. 인나도 갔어. 금방 올 거야.
아, 진짜 안 놀아요. 아, 싫어요.
금방 올 거라니까. 씨발. 오늘 화장도 다르게 했는데. 귀걸이도 했는데.
아, 진짜 양주 진짜 많이 줘서 왔어요, 언니.
야, 주는 대로 받아 먹으면 안 돼.
아니, 아까 언니가 양주는 남자들한테 먹는 거라 해가지고 아, 진짜 양주 너무 많이 주더라고.
응. 천천히 먹어, 천천히. 혀 나온 거 봐, 얘.
야, 그러면 언니 우리 춤 한번 때리고 올까요?
좋아, 좋아.
춤 한번 때리고 올까요?
나 언니 춤사위도 보고 싶어.
춤사위.
언니 인나 존나 잘 놀아요. 진짜 인나 존나 잘 놀아.
저 보아춤 다 외웠어요, 보아춤.
What's money?
아, 언니! 언니 나 그거 와이네 넘버 원 다 외웠어.
언니, 와!
언니 진짜 잘 논다.
언니가 보아 예채요. 나는 배슬기.
와!
빰빰빰
나나나
빰빠밤빰빰빰빰빰.
빰빰. 언니 그러면 언니 지금 놀러 나가요 지금.
나나나나나나나.
가자, 가자.
나 진짜 언니랑 친해질 거야.
핸드폰 챙겨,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아야, 너 몸 안 가르지 말고.
You are not pretty. 너를 알게 되면 날 기다릴 거야.
언니 진짜 잘 논다. 언니. 와, 진짜 잘 놀아. 언니. 야.
번호 몇 명 줬어?
나 3명.
야, 2명.
언니 번호 몇 명 줬어요?
나?
응.
번호?
응. 핸드폰 가져가라 그랬잖아. 안 가져왔어요?
안 가져왔어.
아, 진짜?
아, 언니 아쉽다. 왜냐면 나 번호 3번 따야 2번 따야 했는데.
아니, 아, 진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우선은 아디다스 반바지랑 폴로 와이셔츠라고 저장했어.
걔 나한테도 그랬는데? 아디다스 걔.
어? 아씨, 너한테 땄어? 아, 미친
나한테도.
아, 뭐야?
새끼. 삭제.
야, 걔 걸러!
아, 걸릴 거예요. 아씨, 너한테 땄어?
그지 같은 놈이네.
어.
근데 언니 다 돌려. 이거 한대 난리 났어, 언니.
야, 아까 너 언니 막 골반 다 돌아가는 거야.
아, 언니, 진짜. 와, 와.
우와, 우와.
아, 조넨 장악했어, 진짜로.
야, 너네 꼭지점 댄스 진짜 잘 추더라. 나 그거 잘 못 외우거든?
아니, 하나, 둘, 셋, 넷. 근데 진짜로 언니는 그러면 진짜 나이는 몇 살이에요?
나
아, 안 가! 아, 나 친구랑 같이 놀래, 진짜, 오빠!
3명, 3명!
언니, 말해줘요. 내가 듣고 있잖아. 나는 언니 옆에 계속 있을 거야. 왜냐면 언니 진짜 오나전 멋있어서 나 사실 언니한테 너무 반했어요.
야, 너 좀 의리 있는 것 같아.
언니, 나 진짜 언니랑 완전 BF 할 거야.
우리 마지막에 해장국까지 같이 먹.
<laughs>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가.
아, 눈부셔! <laughs> 왜? 아, 왜 그러는 거야?
에? 언니 저 담배 하나만요.
니 커피야, 이년아!
짜증나. 또 알아봐, 또. 아, 진짜 짜증나, 언니.
우리 셋이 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자꾸 따로
아, 전엔 재밌죠. 응?
와. 갚을게.
잘 놀다 와요.
아, 춤 맞춘다니까.
아니 나 언니 담배 갚을게요, 두 개로. 왜냐면 나 언니 거 갖고 나갔잖아. 남자들이 막 담배 줘가지고.
잘했다, 잘했다.
<laughs> 언니 갚을게 아까면.
와.
잠깐만, 근데 언니 왜 다시 왔어요?
아니, 씨발 새끼들이 술을 안 주잖아. 술 존나 아껴. 짜증나.
아, 술을 다 먹었나?
아씨.
뭐야 언니 담배 다 어디 갔어요?
아, 담배는 내 거 다 피고 술은 안 주고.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왜 담배를 지네 거 피지, 미친 새끼들.
아, 진짜.
담배가 돛대가 됐어.
미친 새끼들 아니야, 미친 새끼들.
진짜 또라이 아니야.
아, 미친 새끼들. 아, 미친 새끼들. 담배까지 피는 거 아니지, 미친 새끼들.
언니 무슨 일 당했어요? 왜 울어? 언니 왜 울어? 언니 무슨 일 당했어요?
아, 미친 새끼들. 아.
아니야.
아, 미친 새끼들.
우리 규리가 담배 얻어왔으니까 됐어. 됐어, 됐어.
야, 너 존나 멋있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언니 호루라기 못 받았어요?
축하합니다. 안 주던데?
입구에서 여자들한테 다 준 건데?
난 남자인 줄 알았나 보지, 씨발!
아니, 왜 안 줬지? 언니 내가 받아줄게. 왜 언니 안 줬지?
여자들 다 줬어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너네 둘 있으니까 됐어.
아니야, 이거랑 봉이랑 다 줬잖아.
봉
봉? 봉은 뭐야?
그거 이거 흔들면서 놀으라고.
흔드는 거. 우리 아까 남자들이랑 놀다가 다 그 뿌려버렸는데 언니도 뿌렸나?
응. 봉은 너무 무거워가지고. 언니 봉 받았죠?
버렸어.
무슨 색이었어요?
아, 어.
연두색?
연두색도 있었나? 어.
연두색이 없고 파란색 빨간색밖에 없었는데.
연두색도 있었나 보지. 아무튼 언니, 그러니까 회사원이랑 회사원을 언니 잘 놀다.
아, 우리 셋이 가게 해줘, 진짜. 왜 그래?
우와 잘생겼다!
언니 성공기원. 야, 언니한테 양주 좀 사달라 그럴까?
야 근데 나는 언니가 남자랑 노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디서 잘 놀고 온다.
그니까. 아니, 그리고 아까 5초 만에 왔다니까는?
5초? 뻥치지 마.
아, 지신자사.
버섯이 신나서.
지신자사. 아, 지신자사 라사니시니까사?
진짜다?
오호!
배슬버섯?
귀신기세세.
어선니시 6살이실까사?
그슬세세.
조선나사 구승 회세. 조선나사 조선타사.
조소세. 좋다서.
언니 왔다!
언니 진짜 멋있어요!
언니 완전 성공했구나.
왜 그래요?
아, 씨발, 벙어리들만 모아놨나, 이씨.
왜요, 언니?
말을 안 해. 존나 못 노는 새끼들, 진짜. 아, 짜증나.
왜요?
어디였는데, 언니?
아, 그 2층 화장실 옆에.
2층 화장실 옆에? 그 정장.
셔츠 입었던 오빠들이요?
다단계 오빠들?
넥타이 부대같이 그런 애들.
한다고 한.
거기 진짜 재밌어요, 언니. 나 거기서 양주 진짜 한 4잔 먹었잖아.
나도 메론 진짜 맛있었는데?
언니 거기 메론이야. 거기 메론 맛있죠?
진짜 맛있지? 맛있다니까 계속 갖다 줬는데?
그래.
짱구 오빠가?
먹으라고 안 하던데?
메론을요?
다 먹었나 보다.
아, 메론이 떨어졌나 보다. 어.
근데 언니 거기 노래 진짜 잘 부르고 진짜 재밌게 놀지 않아요?
맞아. 조피디 노래 불러줬잖아.
나 진짜 재밌게 놀았어.
친구야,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야, 나 긴 밤이 지새도록.
이걸 우리한테 막 마이크 주는 거야. 그래서 나
그래서 나 불렀지. <laughs> 언니도 마이크를 깨가지고 우리들 얘기로만.
이거 안 했어, 언니?
일본어 노래 부르던데?
번호 한 명 땄거든요? 걔가 따갔거든요? 연락 올 거예요.
나도 번호 따갔는데?
아, 진짜?
그럼.
그러니까 네 앉은 데서? 우리 둘이 같이 가자.
그래. 거기 언니도 번호 따였죠?
벙어리들이었다니까.
근데 왁구는 괜찮았죠, 걔네.
아, 뭐 나쁘지 않았어.
그럼 문자 오면은 제가 연락.
같이 놀면 되겠다.
아, 오빠 진짜 3명. 진짜 3명. 우리 셋이 한 번만.
아, 3명에 3명.
3명.
언니도 가면 되겠다.
담배. 아, 같이 가.
아니다, 언니, 아니다.
아니래. 아니래. 놓고 와.
씨발. 시원이 뭐 하나 연락해볼까? 아니, 됐다. 아, 못돼. 아. 그래, 놀자! 아! 아, 왜 이렇게 안 와, 애들. 아, 씨. 어디 있는 거야?
아, 괜찮은데, 언니.
아, 언니
야!
아, 괜찮은데.
재밌었는데요.
아, 정신 차려, 정신!
아, 괜찮은데.
언니, 저 별로 안 취했어요.
아, 괜찮은데.
아, 뭐야.
아, 언니
야,
언니 왜?
괜찮은데.
정신 차려. 너네 너무 취했어, 이것들아!
너 취했어?
나 하나도 안 취했는데?
너 안 취했는데?
취했어, 너희 취했어. 혀가 지금 굳어있는데, 지금. 너네 위험했어, 진짜. 어?
아, 재밌게 너 위험하게 놀았어?
아니, 나 그냥.
아, 더 먹으면 위험하다고!
아니, 왕게임도 안 했다니까요?
거기 막 술 먹으라고 막 억지 강요도 안 했어요.
안 돼, 암튼.
언니 아까 진짜 깔끔하게 노는 애들 넥타이 입은 애들 걔네 잠깐 들린다고 하면 와도 되는 거죠?
셔츠 잠깐.
아, 뭐 너희 보러 오는 건데 뭐.
아니에요, 저 언니 얘기했어요.
아니야, 언니도 같이.
언니 보러 오는 거예요.
한 명 더 있다고 얘기했거든요. 누군진 모르는데.
다나 언니 완전.
응, 다나 언니 기대하고 있어요.
야, 입술을 붙여.
응, 야, 입술 좀. 나 아까 뽀뽀했잖아.
아, 미친년아.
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언니 저 아까 뽀뽀해서 입술색이 다 날라갔어요. 언니도 뽀뽀했어요?
언니는 아예 없는 거 보니까 언니 몇 명이랑 한 거예요? 지대 뽀짝. 앙큰 뽀짝이고.
나이트에선 그렇게 노는 거야, 이것들아. <laughs>
야, 안녕하세요.
오빠가 같이 아까 말했던 다나 언니.
자, 다나 언니, 그 다음에 같이 놀았던 우리, 규리, 그 다음에 저는 한별이.
인사해요. 아, 규리.
네.
언니 인사해요.
아, 취한다.
안녕하세요, 다나입니다.
아, 아까 오빠 방에서 좀 많이 먹어가지고 나 조금 약간 취했어요.
조금.
근데, 규리랑 저랑 원래 친하고,
둘이? 에, 원래 전 오늘 안 언니예요.
맞아요. 언니 뭐 가야 되면 언니도 간다고 했어요.
같이 놀자는데.
같이 놀자는 거야?
아, 저희 둘.
예. 같이 놀재. 언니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 둘.
그러니까 나까지 놀자고 말자고.
놀재요.
말을 제대로 해! 시안이를 데리고 뭐 하는 건데?
안 취해. 많이 그렇게 안,
가! 꺼져!
아, 언니.
많이 안 취했어, 언니.
야, 가만 있어.
아니요, 언니.
저 놀고 싶은데, 언니.
취했다고 애들! 한판 붙어볼래 진짜? 혼날래?
언니 왜 붙어요?
미친 진짜. 취한 애를 데리고 가.
아, 갔다.
정신 차려!
맥주 한 잔 마실까요?
아, 너 너무, 너무 취했는데. 이거만 먹어. 아, 미친 것들이 진짜 취한 애들 데리고 뭐 하는 건데 진짜.
언니 집에 언제 가요?
언니 통금 시간 없어요?
나 완전 프리한데?
항상 이렇게 놀았어요?
언니 확실히 잘 노는 거 맞아요?
아, 오늘 씨발 물이 족같잖아 진짜.
한 명 없어져도 모른 척하고.
응. 그이?
오케이.
<laughs>
어? 우리 셋이? 어머, 셋이다.
셋이에요?
셋, 셋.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아, 언니.
언니 근데 뭐 언니
언니 왜 그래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왜 갑자기 그렇게 문을 쾅 닫고 나가요?
왜 그랬어요, 언니?
아니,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 하는데 아니 40분 동안 어떻게 다나 이름 한 번이 안 나와.
아,
아씨 혼자 여기 허벅지 치느라고 여기 멍 다 들었다고.
너 안, 나도 안.
탱탱탱탱 하는데 왜 다나 넷 다나 넷 이거 하는데 왜 안 나오냐고 내 이름만.
우리 너 안 했어?
나 내 이름 너무 많이 나와서 그거 신경 쓸 일.
내가 다나 하나 이거 한 거 같은데?
속으로 얼마나 연습하고 있어.
아니.
우리끼리라도 할래요, 언니? 다나 넷.
다나 다나 다나. 어 틀렸다. 다나 다나. 아. <laughs> 우리끼리 한번 나가서 놀까? 해장국 먹으면서 어때?
뭐 첫차 뜨려면은 뭐 1시간 반 남았으니까 뭐 그렇게 할까?
아, 근데 아까
여기 밑에 엄청 잘하는 이모집이 있는데.
집 먼저 찾고 계세요. 저희 여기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아, 오케이.
먼저 피고 계세요?
먼저 선두로 나가면 저희 정리하고 갈게요. 이건
내가 아까 그 아니야, 지금 언니 먼저 보내고 셔츠 오빠가 지금 문자 왔거든?
야, 너 집에 언제 보내?
지금 인디오에서 기다린대. 우리 인디오로 지금 튀자.
그래.
야, 지금 언니 절로 갔으니까 몰래 가자. 알았지?
원. 야, 하나, 둘, 셋 하면 튀는 거야. 하나,
둘, 셋.